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만전지책, 만전을 기하는 계책이란 뜻의 사자성어, 조금도 허술함이 없는 아주 완전한 계책이라는 말의 의미인 만전지책의 사자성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많은 정보를 찾고 이러한 정보들을 직접 확인하고 이렇게 확인된 정보를 바탕으로 철저한 사업 계획을 짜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도 실패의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 만전지책을 좀 더 우리의 안전한 이 스타트업의 키워드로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이러한 시대에서의 성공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데요. 사실 아기의 첫걸음에 부모는 가슴이 뛴다라는 이야기 알고 계시죠? 사업을 시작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사업의 시작점에 만전지책의 이 사자성어, 좀 더 철저한 준비가 성공의 스타트업의 주인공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